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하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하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팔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삼백팔십삼 페이지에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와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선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나눴던 삼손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던 이 삼손 이야기는요, 그동안 많은 주일학교 설교에서 다양하게 해석된 이야기들 중에 하나입니다. 삼손을 가리켜서 비극적인 연인의 이야기다. 아니다, 힘센 용사의 이야기다. 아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해방자의 이야기이다. 또는 죄인이었으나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한 성도의 이야기다. 구별된 나실인이다. 성령에 감동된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다. 등 아주 많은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 가운데는 삼손이라는 이 인물 자체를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그런 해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사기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우리가 쭉 살펴본다면은 이 삼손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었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한 번도 나실인다운 행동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나실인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고자 할 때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서 하나님과 세운 그 규칙을 자발적으로 지키는 사람을 뜻합니다. 나실인으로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면은 그 사람은 세 가지 약속을 지켜야 했습니다. 첫 번째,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두 번째, 술을 먹으면 안 됐고, 세 번째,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되었습니다. 만약에 위의 규칙을 어겼을 시 정결규례라는 것을 통하여서 다시 자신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삼손은 한 번도 나실인다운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가 했던 행동은 나실인으로서나 아니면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금지되었던 이방 여인들을 따라다니거나 또는 부정한 시체에 있던 꿀을 먹거나 이런 허락되지 않은 행동들을 일삼았습니다. 또 결혼식장에서 시시껄렁하게 수수께끼나 내고 그러다가 여자의 눈물에 약해져 그 답을 알려줘 놓고는 그 내기에 지자 밭과 과수원을 불태우는 등 아주 폭력적이고 망나니 같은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으로 용납하기 힘든 그런 사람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삼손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단순히 삼손이 긍정적인 인물이라거나 부정적 인물인지 판단하는 그런 잣대를 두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의 내용을 우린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삼손의 이야기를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면은요, 겉보기와는 다르게 매우 심오한 이야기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삼손 이야기는 망나니 총각과 블레셋 여인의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삼손 이야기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과 어떻게 언약을 맺고 함께 살아가는지를, 또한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어떻게 이행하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하나님께서 언약을 어떻게 맺으시는지, 그리고 그 언약을 어떻게 행하시는지 이 핵심 주제를 놓치지 마시고 이 삼손 이야기를 쭉 읽어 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사사기 십삼 장부터 삼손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사들의 이야기와 삼손의 이야기의 처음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초반에 나왔던 에훗이나 기드온 사사가 활동할 때에는 이방민족이 괴롭힐 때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난 후에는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을 그들은 항상 보여주었습니다. 삼손 바로 전에 나오는 기드온과 입다 이야기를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야단치시면서도 또 사사를 세우셔서 구원하시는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특이하게도 이 삼손의 이야기에서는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이 표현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너무나도 패역하고 그 죄악이 심각하여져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조차 잊어버렸다라는 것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께 통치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조차 잊어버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절을 보시면은 소라 땅에 단지파가 있고 거기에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의 부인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라고 소개를 합니다. 특이한 것은 성경에 등장하는 이삭의 어머니 사라 그리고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와 같이 잉태하지 못했던 여인들은 남편에게 투정을 부리거나 아니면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이를 갖게 해달라는 요청하는 장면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전혀 그런 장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그냥 마노아의 아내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침묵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침묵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비유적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성경에서 보통 이 임신과 출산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묘사가 되는데 임신하지 못하고 생산하지 못한다는 것은 희망이 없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고 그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이 이처럼 희망이 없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그리고 마노아도 마노아의 부인도 자신들의 영적이고 육적인 모든 것에 희망이 없다는 것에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불쌍하고 너무나 처절한 상황을 잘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도 마노아도 그의 부인도 자신들의 영적이고 육적인 불임에 대하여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불쌍하고 처절한 상황을 잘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노아 부인의 잉태하지 못함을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랬듯이 가장 최악의 상태에서, 가장 불가능할 것 같은 상태에서 그 능력을 드러내시는 무대로 삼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삼 절에서 오 절을 살펴보시면 여호와 사자의 세 가지 명령과 세 가지 약속이 들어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세 가지 명령은 첫 번째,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두 번째, 부정한 어떤 것도 먹지 말라. 세 번째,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말라. 이 세 번째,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마라 라는 말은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 명령은 구약성경 민수기 육 장의 나실인 서원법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명령을 여호와의 사자가 내렸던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주신 세 가지 약속은 이 삼손 이야기 전체 줄거리를 형성하는 아주 중요한 뼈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약속은 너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두 번째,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다. 세 번째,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다. 입니다. 이 세 가지 약속은 삼손 전체 생애를 통하여서 성취됩니다. 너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첫 번째 약속은 삼손이 태어나게 하심으로 이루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약속, 즉 나실인이 될 것이라는 약속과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부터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약속은 사사기 십사 장과 십육 장에 이어지는 삼손의 생애를 통하여 이루십니다.
그런데 민수기에 등장하는 나실인과 사사기 삼손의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나실인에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제가 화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민수기에서 등장하는 나실인의 서원은 그 주체가 바로 당사자인 본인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 절에서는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나실인이 되고자 하는 그 서원 자체가 당사자, 즉 본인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나 삼손이 나실인이 되는 것은 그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그 주체가 되셔서 나실인으로 삼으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와 사사기 나실인의 첫 번째 차이는 나실인이 되게 하는 그 주체가 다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민수기 육 장 오 절을 보시면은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이라는 표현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라고 표현하면서 나실인으로 사는 것은 어떤 일정 기간이 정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사사기 십삼 장 칠 절에서 드러난 것 같이 삼손은 일정 기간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즉 평생 동안 나실인으로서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민수기와 사사기 나실인의 두 번째 차이는 이 나실인으로서의 기간이 다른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삼손이 나실인이 된 것은 그 주체가 본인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일정 기간 동안이 아니라 그의 평생을 통하여 나실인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주관하실 것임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삼손은 나실인으로 태어났지만 그의 삶 속에서 전혀 나실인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는 죽은 시체를 만졌고 결혼식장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축제를 즐겼으며 그 축제 가운데는 당연히 술도 마셨겠죠. 급기야 블레셋 여인의 들릴라에 의해서 삭도를 머리에 대게 됩니다. 민수기에서 나실인은 그 서원 규정을 어겼을 경우에 다시 나실인의 삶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정결 유지 규례를 지켜야 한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데 삼손은 나실인 이 서원 규정을 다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민수기에 나타난 정결 규례를 지키는 모습이 단 한 번도 사사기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의 정결 규례를 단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를 나실인으로 태어나게 하신, 그리고 그의 생애를 책임지실 하나님께서 그의 전 생애를 통하여 이 정결 규례 유지를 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어떻게 지키시는지 우리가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체를 만져 부정하게 된 나실인은 부정하게 된 지 칠 일째 되는 날에 그의 머리를 깎아야 합니다. 삼손은 그런데 그의 손이 아닌 들릴라의 손에 의해 머리가 깎여지게 됩니다. 두 번째, 나실인은 머리를 깎은 다음 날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속죄제물과 번제물로 드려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비둘기가 아닌 삼손의 두 눈을 받으셨습니다. 딤나의 블레셋 여자와 가사의 기생 그리고 들릴라를 쳐다보았던 그 두 눈이 속죄제와 번제의 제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나실인은 다시 서원 기간을 새로 정하여 일 년 된 숫양을 속건제물로 드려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숫양이 아닌 삼손의 생명을 속건제물로 받으셨습니다. 이로써 오늘 말씀 칠 절에 나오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나실인이 될 것이라는 그 언약을 삼손 스스로는 이행하지 못했지만, 그 정결 규례를 삼손은 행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통하여, 그의 전생애를 통하여 이루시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깨닫게 하고자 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삼손이 속해 있던 이 단 지파는 지리적으로 이방민족 블레셋과 아주 가까운 곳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생활하는 모든 방면에서 이 블레셋 문화와 종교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쟁할 때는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농사 지을 때는 다곤신이나 아스다롯 같은 우상을 섬기는 아주 혼합되고 미지근한 신앙을 하나님께 보여드렸던 겁니다. 그러나 이런 신앙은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시지도 용납하시지도 않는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미지근하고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갑지도 아니한 이런 신앙을 다 토해버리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엄격하고 구별된 순수한 신앙을 보여주기 위하여 삼손을 나실인이라는 모형으로 세우시고 또한 그의 생애를 통하여 나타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삼손을 나실인으로 세우신 진짜 목적은 바로 이방 문화에 대한 단호한 거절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순수한 신앙이 무엇인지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적당히 버리고 적당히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온전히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순수한 신앙을 지키기 너무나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 기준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깨끗하게, 더 순수하게 죄와 치열하게 싸우며 나아가는 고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삼손처럼 스스로 내 힘만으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 삶의 주체가 내가 아닌 하나님이 되시는 진정한 영적 나실인으로 거듭나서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주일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들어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연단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